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들으시는 앞에서 백성들이 심하게 불평을 하였다. 주님께서 듣고 진노하시어 그들 가운데 불을 놓아 진 언저리를 살라버리셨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었다. 모세가 주님께 기도드리니 불이 꺼졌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고 불렀다. 주님의 불이 그들 가운데서 타올랐기 때문이다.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으니 이스라엘 자손들도 또다시 울며 불평하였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여줄까? 이집트에서 생선을 공짜로 먹던 것이 기억에 생생한데 그 밖에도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이 눈에 선한데 이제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이 만나밖에 없으니 입맛마저 떨어졌다. 만나의 모양은 가시와 같고 그 빛깔은 브돌라와 같았다. 백성이 두루 다니면서 그것을 거두어다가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찢고 냄비에 구워 과자를 만들었다. 그 맛은 기름에 반죽하여 만든 과자 맛과 같았다. 밤이 되어 진에 이슬이 내릴 때면 만나도 그 위에 내리곤 하였다. 모세는 백성이 각 가족별로 제각기 자기 장막 어귀에서 우는 소리를 들었다. 주님께서 이 일로 대단히 노하셨고 모세는 그 앞에서 걱정이 태산 같았다. 모세가 주님께 여쭈었다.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을 이렇게도 괴롭게 하십니까? 어찌하여 저를 주님의 눈밖에 벗어나게 하시어 이 모든 백성을 저에게 짊어지우십니까? 모든 백성을 제가 베기라도 했습니까? 제가 그들을 낳기라도 했습니까? 어찌하여 저더러 주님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마치 유모가 젖먹이를 품듯이 그들을 품에 품고 가라고 하십니까? 백성은 저를 보고 울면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기를 달라 하고 외치는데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제가 어디서 구할 수 있겠습니까? 저 혼자서는 도저히 이 모든 백성을 짊어질 수 없습니다. 저에게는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정말로 이렇게 하셔야 하겠다면, 그리고 제가 주님의 눈밖에 나지 않았다면 제발 저를 죽이셔서 제가 이 곤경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아멘. 네, 오늘부터 민수기 말씀을 다시 묵상하겠습니다. 지난 민수기 일 장에서 십 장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여서 시내산에서 머물면서 하나님께 율법을 받고 이제 그들은 광야를 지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준비의 과정을 잘 지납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의 여정을 시작하고 출발하려 합니다. 그러나 시작부터 삐걱거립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백성들이 심하게 불평하였다라고 합니다. 광야의 여정을 이제 출발해서 약속의 땅으로 가는 시작점에서 그들의 입에서 불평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냥 뭐 한탄하면서 넋두리하면서 이거 왜 이렇지? 이건 또 왜 이래? 라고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모든 그들의 심한 불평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이야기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입으로 내뱉지 않지만 우리의 마음의 소리 또한 하나님이 다 들으십니다. 어떻게 보면 정한 시간에 격식을 갖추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내용도 들으시지만 때론 지나가다가 내 입에서 나오는 그 말 한마디 한마디도 하나님은 귀담아 들으십니다. 그저 상황과 환경에 대한 불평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불편한가? 이건 왜 이런가? 라고 그냥 상황에 대해서 내 감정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불평이죠. 그러나 그 모든 불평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불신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불평을 듣고 진노하십니다. 왜 진노하실까요? 그저 상황과 환경에 대한 넋두리와 불편을 호소하는 것에 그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대적하는 겁니다. 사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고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들의 기대와 다르기 때문에 불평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살았습니다. 그들은 자유를 잃어버리고 억압 가운데 힘든 일을 하면서 지나왔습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출애굽기 말씀 보면 그 억압 가운데 하나님을 향해서 고통 가운데 부르짖는 그들의 외침과 부르짖음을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리고 그렇게 힘들게 생활하는 모습을 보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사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 그들의 한탄과 아쉬움과 고통의 소리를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 들음, 그들의 고통에 대해서 반응하시고 응답하시죠. 모세를 통해서 이집트에서 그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자유를 주고 해방을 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지나간 세월은 잊어버리고 당장 내 앞에 펼쳐진 그 삶에 대한 그들만의 기대가 있습니다. 그렇게 힘들게 살았지만 우리가 이제 이집트를 벗어났다면 더 나은 삶이 우리에게 펼쳐질 것이다 라는 기대 말입니다. 당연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광야로 나와 보니까 전보다 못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집트에서 노예로 그렇게 힘겹게 생활하는 것, 그리고 광야에서 생활하는 것, 어느 것이 더 나을까요? 생각하기 나름일 수 있습니다. 노예로 사는 것보다는 척박한 광야에서 자유인으로 사는 것이 낫지 않느냐. 혹은 광야는 먹을 것이 없습니다. 마실 물도 없습니다. 이렇게 먹을 것 없이 마실 것 없이 고통 가운데 사는 것보다 차라리 자유는 잃어버리더라도 하루 먹는 거 마음 먹고 마음 놓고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게 낫지 않느냐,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은 무엇일까요? 사람은 오늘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생각해요. 오늘이 제일 힘들고 내가 제일 힘들다.
나에게 주어진 은혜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펼쳐져 있는 그 불편한 상황이 내 눈을 가리면서 내가 제일 힘들고 내가 제일 아프고 내가 제일 고통스럽고 오늘이 제일 힘들다라는 겁니다. 차라리 어제가 낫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어제로 돌아가 볼까요? 그럼 어제에 만족했을까요? 아닙니다. 차라리 어제가 더 나았다. 그러면서 어제도 또한 오늘 만족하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서 내일을 기대할 때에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했어요. 더 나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왜? 하나님을 향한 대적, 하나님의 인도에 대한 불신앙을 드러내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해 내셔서 최상의 것을 주시는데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는 겁니다. 상황을 만족하지 못하는 것은 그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에 대한 불만족이고 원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그들 가운데 불을 내리십니다. 불은 심판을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진, 그들이 진쳐 있는 그 진 중앙에 불을 내리시면 엄청난 피해가 있을 건데, 그래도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진 언저리를 살라버리십니다. 변두리에 불을 내리시는 거예요. 경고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다가는 큰일 나는 수가 있다. 정신 차리라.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지도자가 기도할 때에 불이 꺼졌어요. 그 경고를 통해서 이제 진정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났을 때에 사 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섞여 살던 무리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섞여 살던 무리들은 정통 유대인들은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할 때에 함께 생활하던 이방 사람들도 같이 탈출합니다. 그 사람들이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었습니다. 탐욕은 무엇입니까? 더 많이 갖고 싶은 마음이에요. 남들보다 더 가지고 싶은 그 마음. 근데 무엇에? 먹을 것 때문에. 그런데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염이 됩니다. 그들도 또다시 울며 불평하였다. 불평이 잠시 수그러들었는데 이방 민족들이 불씨를 다시 지피니까 그들 마음에 또 불평이 일어나는 겁니다.
가만히 보면 이 불평은요, 입에서 입으로 전달되는 겁니다. 누군가가 공동체 안에서 불평의 말을 하게 되면 잠자코 있던 내 마음속에도 그 불씨가 떨어지면서 나 또한 그 불편에, 불평에 동조하게 되는 것이죠. 또다시 울면서 불평하였다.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불평하다가 좀 달래놓으면 다시 울면서 불평하는 모습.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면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무슨 불평을 합니까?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좀 줄까? 누가 우리에게 생선을 좀 줄까? 전에는 이집트에 살 때 말한 거죠. 고기도 먹고 생선도 먹었고 그 외에 오이와 수박과 부추와 파와 마늘이 먹었는데 지금 그게 눈에 선하다는 겁니다. 광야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 눈앞에 있는 것이라고는 이 만나밖에 없다. 근데 이것을 매일 먹으니까 입맛이 떨어져 버렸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거라도 매 끼니 먹으면 질려버립니다. 이게 사람의 입맛이에요. 좋은 것 같지만 위험한 겁니다. 이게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를 대하는 모습일 수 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을 때에 만나가 내렸습니다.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매일 나가서 거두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즐거워하면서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먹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매일 먹어보십시오. 먹다 보니까 불평의 말이 나옵니다. 누가 먼저 했을까요? 아이들부터 했겠죠. 아빠, 엄마, 이것 말고 더 없어요. 고기 없어요. 요즘 가정에서 듣는 이야기입니다. 뭐 먹을래? 이거 먹자면 또 먹어요. 어제 먹었는데요. 아, 이, 이 말이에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아빠, 엄마들도 맞는 말 같아요. 계속 이것만 먹으니까 질려버리는 거. 입맛도 떨어지는 거예요. 다른 것 없나 찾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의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을 때 얼마나 감사합니까? 너무너무 감격을 하고, 하, 어떻게 광야에서 이런 게 나올 수 있느냐. 이 말, 이 만나도 그렇죠. 이게 무엇이냐? 도대체 이 세상에 없는, 도대체 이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격하다가 계속해서 그 은혜를 누리는 게 아니라 이것밖에 없냐라는 거예요. 만나밖에 없다. 이 엄청난 불평의 말입니다. 이 만나밖에 없다. 그만큼 사람은 은혜를 잊어버리기 쉬운 존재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만나는 무엇입니까? 매일매일 베풀어 주신 그 만나, 광야, 척박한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베풀어 주신 그 만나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매 일마다 만나를 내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은혜가 뭐 작년에 아니면 얘가 예수 믿었을 때에 크게 한번 은혜 주시고 이것 가지고 평생 살라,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만나는 매일 내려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매일 내려주신 그 하나님의 만나와 같은 은혜를 경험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사십시오. 근데 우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이것밖에 없습니까? 만나밖에 없습니다. 이것밖에 안 됩니까? 여러분, 영적으로 해석해 볼까요? 요한복음의 예수님은 이 만나를 예수님 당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예, 이 만나밖에 없습니까? 다른 말은 뭡니까? 예수님밖에 없습니까? 내 삶에 예수님밖에 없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만나밖에 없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까? 우리 영적으로 예수님밖에 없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까? 라고 묻는 겁니다. 여러분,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 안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만나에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하고요. 이 모세가 이제 큰일 났습니다. 모세는 영적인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변할 뿐만 아니라 중보했죠. 그들이 죄를 지을 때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죄된 모습을 볼 때에 그들이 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중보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주님께 기도드리고 했잖아요. 이제 더 심한 모습 하니까 걱정이 쌓이는 겁니다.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하나님께서 대단히 노하셨다. 그 진노의 불이 나에게도 떨어지겠다 싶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제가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 백성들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 대적하는 그들을 내가 안고 가야 됩니까? 제가 그들 백이라도 했습니까? 제가 그들 낳기라도 했습니까? 제가 무슨 그들의 어머니가 되어서 그들 품고 가야 됩니까? 저들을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제가 저들을 어떻게 구원할 수 있습니까? 저는 도무지 저들을 짊어지고 갈 수가 없습니다. 이 영적 지도자의 단식이고 기도입니다. 뭐 백 명이든 천 명이든 공동체를 짊어지고 간다는 건 큰 짐입니다. 목자, 목녀님들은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하시는 거예요. 이 목장 식구들 짊어지고 가는 겁니다. 사람이 많아서가 힘든 게 아니에요. 그죠? 한 명이라도 불평하고 원망하고 대적하고 이러면 정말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모세는 제발 저를 죽이셔서 여기서 이쯤에서 저를 끝내셔서 이 제가 이 곤경을 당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만큼 영적 지도자의 그 어, 짐이 무겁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이 에, 영적 지도자의 짐을 덜어주십니다. 또 다른 동력자들 세워주심으로. 중요한 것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지도자에게 불평과 원망이나 상황에 대한 탄식을 통해서 그 짐을 더 지워주는 사람이 아니라 그들의 짐을 덜어주는 동력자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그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그러냐? 하나님도 참 재밌게 반응하시죠. 불을 팍 내리는 게 아니라 깨닫게 하시고 진리도록, 그래 너 고기 먹고 싶으냐? 고기 마음껏 줄게. 매일 고기를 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고기 준다고 그들의 삶의 태도가 바뀌고 상황이 마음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서 오늘 본문의 말씀의 제목을 참 잘 지었습니다. 큐티책에 보면 불편이 불평을 낳고, 불편이 불평을 낳는다. 나는 조금 더 편해지고 싶어요. 나는 조금 더 안락하고 싶습니다. 그것이 안 되면 불평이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과감하게 불편을 선택하고 불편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인다는, 그럼 이 상황 속에서도 감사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밖에 없습니까? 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만나라도 감사합니다. 아니죠? 예수님이면 됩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드립니다. 주님, 저는 매일의 만나에 감사해야 하는데 만나밖에 없습니까? 라고 불평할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먹을 것 때문에 더 많이 먹기 위해서, 더 많이 얻기 위해서 탐욕을 가졌던 제 모습을 회개합니다 라고 회개 기도 드리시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영적 지도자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짐을 지고 있습니까? 누구의 짐을 지고 있습니까? 사실은 우리 모두가 영적 지도자로서 우리가 섬기는 분들의 짐을 지고 가는 겁니다. 모세의 심정이 우리의 심정 같습니다. 제가 도무지 저는 이 짐을 짊어질 수 없습니다. 너무 무겁습니다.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그럼 실제적으로 주님, 제가 영적 지도자의 짐을 덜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공동체 안에 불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불편함이 불평이 되어서 원망이 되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그런 모습이 없도록 오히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는 불평보다는 감사와 격려와 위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개인의 기도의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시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 모습을 비추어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 앞에서도 불평합니다. 매일 내려주시는 그 만나 앞에서도 여전히 원망합니다. 그들의 모습이 나의 모습입니다. 나에게 베푸신 오늘의 만나와 같은 은혜 잊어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나는 더 좋은 것, 더 나은 것, 이것보다 더 좋은 내일을 기대하기 때문에 오늘 현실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오늘의 나의 부족함과 나의 연약함 때문에 마음 아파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일으키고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먹을 것 때문에 탐욕을 품었던 저의 모습들, 더 나은 것, 더 좋은 것 얻기 위하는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불편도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불편 때문에 내 입에서 불평의 말이 쏟아져 나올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주여 회개합니다. 주여 용서를 구합니다. 불평이 아니라 만족과 감사의 말들이 쏟아져 나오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그 만나와 같은 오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기 원합니다. 나에게 주신 오늘의 만나가 무엇입니까? 나에게 주신 만나와 같은 은혜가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만나를 매일매일 먹으면서 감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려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입맛 없다 얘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것밖에 없습니까? 만나밖에 없습니까? 만나밖에 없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님 분이면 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됩니다. 아버지 나에게 베푸신 그 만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나에게 베푸신 그 만나의 은혜에 만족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립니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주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영적 지도자로서 많은 짐을 지고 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짐을 지고 가기 때문에 참 버겁기도 하고 어렵습니다. 힘듭니다. 주님, 내가 지고 있는 이 짐 때문에 힘들어할 때에 기도할 때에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충만하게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이 짐을 잘 지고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나에게 성령의 은혜와 능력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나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오늘라도 아버지 내가 지고 가는 이 영적 짐 무게의 때에 내가 힘들게 하지 않습니까? 아버지 나는 그 지도자에게 그 짐을 더 맡기는 거 아닙니까? 더 힘겹게 만들어오지 않습니까? 그들의 짐을 덜어주시는 동역자로 세워주시고 그들의 짐을 함께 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위로자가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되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무거운 짐들, 공동체의 짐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목장 식구들의 짐들과 성도들의 짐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성령의 지혜와 능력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혹여라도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며 주 앞에 나아가는 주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목장 공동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목장을 섬기는 우리 목자 목녀님들, 아버지 하나님 그 많은 짐을 지고 갔습니다. 피곤치 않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힘겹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목장 식구들이 함께 그 짐을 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무거운 짐을 가슴에 올려 그 어깨에 올리는 것이 아니라 그 짐을 함께 지고 아버지 나아가게 하시옵소서. 서로 격려하며 위로하며 힘을 북돋아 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짐들을 함께 지고 갈 때에 아버지 공동체 안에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넘치게 하시옵소서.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영적 지도자들이 아버지 하나님을 기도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을 구하면서 이 모든 짐들 잘 감당하고 세우게 하시옵소서. 서로의 짐을 함께 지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서로가 격려받으며 힘을 얻으며 앞에 나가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으로 아버지 서게 하여 주시고 그 모습으로 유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계속 계속 공동체 안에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영적 짐들 잘 지고 갈 수 있도록 피곤에 지쳐 쓰러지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으시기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주시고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그 짐을 지고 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에서 아버지 내가 지고 가야 할 그 짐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며 주님의 능력을 구하며 이 짐을 지고 갈 때에 주여 나를 통하여서 이 공동체가, 우리 가정 공동체가, 목장 공동체가, 연합교회 공동체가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불평이 쏟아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공동체 안에 불평과 원망의 말보다는 격려와 용기와 사랑과 희망의 이야기가 넘쳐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날때 칭찬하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말들이 쏟아져 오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조금 더 부정적인 말들이나 불평의 말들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입에서 그 말들이 전달